안녕하세요. 제가 어제 수업하다가 여기 조금 빼먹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여기 마저 더 하고 넘어갈게요. 요거 계산하는 거 어떻게 하면 되죠? 나눗셈은 곱셈으로 바꾸고 역수를 곱하면 되고, 아니면 분모로 내려보내면 되죠. 똑같은 거죠, 어차피. 그러면 이렇게 될 거고, 3, 1은 3, 2, 6? 3, 5, 15? 맞나요? 3, 2, 6, 3, 5, 15 맞죠? 그럼 25는 5의 제곱이니까 바깥으로 나오고 5 루트 2. 이거 어제 한 것 같기도 하고 기억이 안 나네. 그러면 여기 분모로 내려보낼게요. 루트 6분의 2 루트 30 곱하기 루트 5 남았죠? 그럼 여기 6, 5, 30 하고 루트 5 루트 5는 곱해져서 5로 나오니까 5, 2, 10 끝났죠? 맨날 딴소리 너무 많이 해가지고 오늘 딴소리 안 하고 최대한 빨리 해볼게요. <clears throat> 52페이지. 근호를 포함한 식의 계산이에요. 그 중에 이제 덧셈과 뺄셈, 곱셈 나눗셈을 했죠. 곱셈 나눗셈이 훨씬 쉬웠어요. 이제 덧셈 뺄셈을 해야 되는데, 근호 안의 수가 같은 것끼리 모아서 계산한다. 요게 중요해요. 마치 근호 안의 수가 같은 것. 이게 뭐 루트 2다. 그럼 루트 2는 이제 x처럼 생각하고, 뭐 루트 3이다. 그럼 루트 3을 y처럼 생각하고, 이렇게 해서 마치 문자가 있는 식의 덧셈 뺄셈 하는 것처럼 똑같이 계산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우리 2x 더하기 3y 마이너스 x 뭐 마이너스 5y 이런 걸 계산하라고 하면 x항은 x항끼리 계산하잖아요. 그래서 더하면 뭐 x, 그다음에 플러스 3y 마이너스 5y 계산하면 마이너스 2y 이런 식으로 계산하듯이 똑같아요. 여기 뭐 루트 2가 들어가고 뭐 루트 5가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 똑같이 방법이 완전히 100% 똑같아요. 그렇게 똑같이 계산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다음 볼게요. 여기 지금 이거 뭐라고 하지? 우리 분배 법칙이라고 하지. 이거 분배 법칙이라고 하는데, 자, 분배 법칙은 이걸 이렇게 분배해주는 것만 분배 법칙이 아니에요. 반대로 이렇게 m하고 n을 묶어주는 것도 루트 a로 묶어준 거죠. 이것도 분배 법칙이에요. 양쪽으로 왔다 갔다 둘 다 분배 법칙이야. 이렇게 풀어주는 것만, 분배해주는 것만 분배 법칙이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분배 법칙은 양쪽으로 왔다 갔다 둘 다 분배 법칙이에요. 같은 걸로, 공통인 걸로 묶고 남은 걸 그대로 쓰는 거지. 부호까지 그대로 쓰는 거야. 여기도 마찬가지지. 마이너스 1 때도 똑같지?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푼 거야. 우리 그냥 덧셈 뺄셈 계산한 게 내가 그냥 막 계산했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냥 막 계산한 게 아니지. 뭐 루트 3, 뭐 2 루트 3 더하기 뭐 5 루트 3이 있었어. 그럼 내가 이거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계산해서 7 루트 3이라고 계산한 것 같지만 사실은 이거 분배 법칙으로 묶어서 그 사이 너네가 계산을 해낸 거야. 그치? 여기 분배 법칙을 쓴 거예요. 여기 마찬가지죠. 더하든 빼든 어쨌든 똑같은 공통인수로 묶어낸 거예요.
복잡한 식의 계산이라고 했는데 괄호가 있으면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괄호를 푼대. 우리 괄호 안에 있는 걸 먼저 계산하고 그다음에 괄호를 풀어주라는 거죠. 특히 괄호를 풀 때 이제 마이너스 얼마 있을 때 요런 거 헷갈리지 말라고 이제 괄호를 잘 풀어줘야 된다는 거죠. 그다음에 근호 안에 제곱인 인수가 있으면 근호 밖으로 꺼내래요. 이게 무슨 말이야? 루트 뭐 a제곱 b가 있으면 요 a, b가 둘 다 양수라고 할게요. 그럼 요거 바깥으로 나올 수 있죠. 그럼 a 루트 b 이렇게 되잖아. 요렇게 다 바깥으로 꺼낼 수 있으면 꺼내고, 그다음 분모에 무리수가 있으면 분모 유리화 하래네. 자, 뭐 루트 3분의 1 어떻게 유리화해? 3분의 루트 3 이렇게 되죠. 어떻게 계산한 거야? 루트 3, 루트 3 분자 분모에 똑같이 곱해준 거지. 다 한 거니까 빨리빨리 넘어갈게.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이 섞여 있으면 곱셈, 나눗셈이 먼저야. 이건 초등학교 때부터 계속 했던 거죠. 당연히 곱셈, 나눗셈이 먼저야. 자, 제곱근의 덧셈과 뺄셈 다음을 계산하래요. 자, 요걸 뭐처럼 생각해? 문자 x처럼 생각해. 그럼 3x 더하기 7x야. 이건 마치 이것과 똑같은 거예요. 다를 게 없어요. 그럼 10x, 요거 10x잖아. 근데 x 대신에 뭘 적으라는 거예요? 루트 5를 적으라는 거예요. 너무 쉽지? 6루트 3 마이너스 4루트 3 얼마예요? 2루트 3. Where are I? 이거 자꾸 움직이냐? 왜 이러지? 계속 시간이 계속 가고 있었네? 미안해요. 나 멈췄는 줄 알았네? 와, 시간이 이거 중간에 뜨겠는데요? 이상하겠는데? 뭐 하고 있나 하겠는데? <laughs> 자, 그럼 마저 볼게요. 이거 6루트 3 마이너스 4루트 3. 6에서 4 빼면 얼마예요? 2. 루트 3 그대로 붙여주면 되죠. 여기는 같은 것끼리 이제 모으는 거야. 그럼 2루트 5 빼기 루트 5 하고 여기 루트 3이 있는데, 자, 보자. 이거 루트 5하고 루트 3하고 뭘 먼저 적어도 상관없어. 그런데 둘 중에 작은 게 어떤 거예요? 루트 3이 더 작잖아요. 그래서 4 루트 3을 먼저 적고, 그 다음에 2 빼기 1에서 1 루트 5인데 1 생략하고 루트 5인데 이것도 루트 5를 이제 뒤에다 적는 거야. 꼭 그래야 되는 건 아니야. 당연히 이건 루트 5 플러스 4 루트 3으로 적어도 틀리지 않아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숫자가 작은 것부터 해서 순서대로 적어. 우리 x, y 이런 거 적을 때도 알파벳 순서대로 가능하면 그렇게 적잖아요. 그럼 똑같아요.
예제 24번 볼게요. 이거 루트 18은 자꾸 왜 이러지? 이상하네. 뭔가 이상한데? 오늘 좀 이상한데? 이상하네. 이게 원래 이렇게 한 손으로 움직이면 안 되거든? 왜 왔다 갔다 하지? 뭐 때문에 그러는 거지? 이상하네. 이걸 내가 이렇게 저장, 이렇게 묶어놓으면 원래 움직이질 않아야 되는데 움직여. 이상한데? 왜 그러지? 뭔가 이상해. 하여튼 보자. 이거 18은 몇 곱하기 몇이에요? 9 곱하기 2잖아요. 내가 이제 9를 딱 골라낸 게 완전 제곱수인 걸 골라낸 거죠. 그래서 얘는 3 루트 2예요. 얘는 25 곱하기 2잖아요. 내가 이것도 골라낸 거야. 25라고 5의 제곱인 걸 골라낸 거야. 이걸 빨리빨리 할 수 있어야 돼. 이런 거 많이 풀면 그냥 이 정도는 바로 그냥 바로 눈에 보이게 이 정도가 될 정도로 연습을 해야 돼요. 그럼 이건 3루트 더하기 5루트 2, 루트 2, 루트 2 똑같잖아요. 그럼 계산하면 돼. 얼마야? 분배 법칙으로 8루트 2. 루트 48. 얘도 16 곱하기 3이잖아요. 48은. 이것도 내가 이제 골라낸 거지, 16을. 이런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4루트 3 마이너스 얘는 어떻게 해줘야 돼? 루트 3을 분자 분모에 곱해서 유리화 시켜줘야 되지. 그러면 3분의 6 루트 3이잖아요. 약분하면 4루트 3 마이너스 2루트 3이네. 빼면 얼마예요? 2루트 3. 끝났어. 와, 진짜 너무 쉽다 진짜. 움직여지지도 않고 이제는. 움직여야 될 때는 안 움직여지고. 뭔가 좀 이상한데 지금. 우선 계속 갈게요. 그 다음 실수의 대소관계 볼게요. 여기 좀 중요해요. 그냥 대소관계를 볼 때 이제 그냥 뭐 루트 안에 이렇게 숫자가 있거나 뭐 여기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거나 뭐 요런 정도면 사실 뭐 이렇게 뺄셈을 할 필요도 없이 굳이 계산을 할 수가 있는데 좀 어쩔 복잡한 식들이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러면 뺄셈을 이용해 보는 거야. 우리 A에서 B를 뺐더니 이 값이 0보다 크다라는 걸 확인했으면 A-B가 0보다 크면 이거 어떻게 해요? 양변에 똑같은 수를 더해도 부등호의 방향은 변하지 않지. 이거 부등식의 등식의 부등식 성질이야. 그러면 요거 없어지고 뒤에 B 남으니까 A가 B보다 크다 이렇게 되죠. 요렇게 되지. 똑같이 만약 이걸 빼가지고 0이면 두 수는 같은 수겠지. 다음 이게 A-B가 0보다 작다. 이러면 A가 이제 B보다 작은 게 되고 이 부등호 방향 그대로 가는 거예요. 빼보면 알 수 있어. 그래서 요거 알고 있어야 돼요.
내가 잘 안 풀리는 걸 풀려고 할 때, 이 대소를 비교하라고 했는데 잘 안 돼. 그러면 대부분 이렇게 빼보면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이제 이 A, B, C의 대소를 비교하래요. 어떤 게 더 큰지. 자, 이걸 보고 그냥 내가 바로 딱 알 수 있으면 좋겠지만 잘 모르겠는 거야. 그럼 자, 어떻게 하랬지? A에서 B를 빼보랬잖아. 한번 빼보자. 그러면 2 루트 3 플러스 1 마이너스 6 마이너스 루트 3이잖아요. 그럼 이거 빼면 2 루트 3 플러스 1 마이너스 6 플러스 루트 3이잖아요. 그럼 요거 먼저 계산할게 얼마야? 마이너스 5. 그 다음 요거 계산하면 얼마지? 3 루트 3 이렇게 되네. 그럼 루트 3이 대략 우리 얼마인지 알고 있으면 요거 계산이 훨씬 쉬운데, 루트 3이 얼마인지 알고 있어요? 몰라요? 이 루트 3의 값은 대략 1.7 정도 돼요. 1.732 막 이렇게 나가는데 1.7 정도 돼. 그럼 1.7에다가 3을 곱해봐. 그러면 이것만 곱해도 5.1이잖아. 그럼 이건 양수라는 거야. 요 정도 값은 그냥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알고 있어야 계산이 빠르고 편해지겠죠. 루트 2 값은 대략 1.4, 루트 3 값은 대략 1.7, 뭐 요 정도까지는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문제 풀기가 좋아. 그럼 a-b가 0보다 크다고 됐으니까 a는 b보다 크다 이렇게 됐네. 자, 이제 b하고 c를 비교해 볼까요? A하고 C를 이제 비교해 볼게요. A하고 C를 비교해 볼게. 자, 그러면 A-C를 계산해 보면 되잖아. 그럼 이거는 2 루트 3 플러스 1 마이너스 3 루트 2 플러스 1이잖아요. 그러면 2 루트 3 플러스 1 마이너스 3 루트 2 마이너스 1이네. 그러면 남은 게 2 루트 3 마이너스 3 루트 2야. 자, 이 값도 대략 봐봐. 이거 1.7에다 2 하면 이거 대략 3.4네. 이거는 1.4에다가 3 곱하면 대략 3만 곱해도 이거 이미 넘어갔어. 1.4에다가 3 곱하면 4.2 정도 되잖아. 이거 음수네, 음수. 그치? 음수야. 그러면 어떻게 돼? A-C가 음수니까 부등호 방향 그대로 안 바뀐댔지. 이렇게 되네. 자, 이제 끝났어요. 자, 보자. 이렇게 됐어. 자, 1번하고 2번하고 묶어보면 되는 거지. 1번하고 2번 묶어봤더니 A가 가운데 있고 B는 A보다 더 작아. A가 더 크지. 근데 A보다 뭐가 더 커? C가 더 커. 그래서 끝났네. 이게 답이야. 대략적인 이 값을 알면 훨씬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죠. 뭐 모르면 대략 얼마 될지 <laughs> 스스로 찾아야지. 뭐 어떡할 거야. 이거 이 값 얼마 정도 될 거다 찾아볼 수 있어요. 어떻게 찾아? 어떻게 찾으면 돼? 자, 1.5 제곱해보면 되지. 1.5 제곱하면 2.25네. 아, 아직 2 안 됐어. 그럼 1.4 제곱해봐. 1.4 제곱하면은 뭐 1.96이네. 이거보단 크겠구나 하면서 이제 2가 되는 루트 2 값이 얼마인지 이제 찾아내는 거지. <laughs> 1.4 얼마겠구나. 이렇게 1.414 뭐 이렇게 돼요.
자, 근호를 포함한 복잡한 식의 계산. 자, 사칙 계산이 섞여 있는 근호를 포함한 식의 계산은 어떻게 할까 그랬어요. 사칙 연산이 이제 막 섞여 있대. 그럼 괄호는 어떻게 알아요? 분배 법칙 이용해서 괄호를 먼저 풀으라는 거죠. 아까 얘기했지, 분배 법칙. A 플러스 B, C 있으면 이렇게 곱해주는 것만, 이렇게 분배해주는 것만 분배 법칙 아니랬지? 반대로 가는 것도 분배 법칙이랬어. 그래서 문제를 어쨌든 풀으라는 거지. 다음 근호 안에 제곱인 인수가 있으면 근호 밖으로 꺼내래. 뭐 a제곱 b 이렇게 있으면 둘 다 a, b가 양수라고 할게. 그러면 a 루트 b 이렇게 제곱인 거 바깥으로 꺼내라는 거지. 다음 분모에 무리수가 있으면 유리화 시켜야 되고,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섞여 있으면 당연히 곱셈 나눗셈이 먼저고 덧셈 뺄셈은 나중이야. 다음을 계산하여라 그랬어요. 이거 9, 2, 18이지. 3루트 2. 이 정도 바로바로 할 수 있어야 돼. 그 다음에 이거 루트 3에다가 루트 24 볼게. 이거 4, 6에 24잖아. 그럼 2루트 6이네요. 마이너스 4루트 6이야. 자, 이제 계산하자. 3루트 2 마이너스 루트 3에다가 자, 요거 계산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2루트 6. 그러면 3루트 2에다가 플러스 2 루트 3, 6, 18인데, 아, 바로 할 수 있으면 좋고 안 되면 한 번 더 적고 3 루트 2 더하기 18은 9 곱하기 2잖아. 그래서 요거 3으로 나오죠. 3으로. 9로 나오는 거 아니야? 3으로 나와. 그럼 3, 2, 6 루트 2. 끝났네. 답 9 루트 2예요. 그럼 요거 볼게. 요거 분배해주면 되지. 자, 분배 법칙 쓰자. 이렇게 약분해서 1 되네. 마이너스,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루트 2분의 루트 3이네. 그 다음 이건 어떻게 해주는 거야? 여기. 여긴 곱하기 루트 3분의 1이죠. 이렇게 돼 있는 거야. 곱하기 루트 3분의 1로 돼 있는 거야. 자, 하나씩 분배해주면 되겠지. 요렇게. 이렇게 분배해주면 루트 9 더하기 요건 분배해주면 루트 3분의 3 루트 2네. 자, 그러면 이거 유리화 해줘. 뭐 곱해줘? 분자 분모에 루트 2 곱해줘. 그러면 2분의 루트 6 더하기 루트 9는 3으로 나오고 이거 뭐 곱해줘? 루트 3 곱해주면 되지, 분자 분모에. 그러면 이거 바로 약분해버릴게. 뭐 남았어? 루트 6 남았어. 그럼 요거 더하면 얼마? 4. 요건 2분의 2 루트 6이지. 약분해서 루트 6 똑같지? 요거 요거 계산하려고 지금 통분시킨 거야. 그럼 플러스 2분의 루트 6. 끝. 여기까지 하고 여기 이제 다음 시간에 할게요. 문제를 자기가 본인이 풀어봐야 돼. 그게 제일 중요해. 내 수업을 듣고 있는 건 공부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누군가의 수업을 듣고 있는 건 내 수업뿐만 아니에요. 물론 내가 들어야 될 때도 있지. 왜 내가 혼자 푸는 거는 한계가 있거든. 하다 보면 모르겠는 때가 나와. 또 잔소리 한다 또. 그치? <laughs> 하다 보면 또 모르겠는 때가 나와. 내가 공부를 하다가 모르겠는 그 부분을 봐야 돼. 근데 지금 내가 수업을 하고 있는 건 진짜 하나도 모른다. No base다. 난 아무것도 없다. 난 노베인 학생들을 이제 기본으로 생각하고 이제 수업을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기준이 우리 딸인 거지. 우리 딸이 노베거든. <laughs> 그래서 베이스가 하나도 없어요. <laughs> 그래서 생으로 가르치고 있는데 그래도 곧잘 따라오더라고. 그래서 이제 그걸 기준으로 해서 이제 공부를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모를 때는 당연히 들어서 빨리빨리 머릿속에 좀 많이 넣어줘야 돼요. 좀 어느 정도 넣어줘. 그리고 나서 내가 좀 할 수 있겠다 싶을 때는 최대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하는 거야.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저기를 하는 거지. 뭐야. 내가 모르는 부분, 딱 그 부분은 이제 선생님 수업을 듣는 거예요. 내가 모르는 부분이 뭔지 모르는데 그건 안 풀어봤다는 소리지. 내가 문제를 풀다 보면 내가 여기 모르는구나 라는 느낌이 딱 들어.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선생님이 개념 설명할 때 있잖아요. 정의. 이런 거 설명할 때 잘 들어야 돼요. 이게 이해가 되는 상태에서 문제를 풀어야 돼. 내가 만약에 어떤 공식을 외웠어. 그 공식을 외웠더니 문제가 잘 풀어지는 거야. 그건 내가 아는 거 아니다. 그건 모르는 거야. 그건 선생님이 공식을 만들 때 분명히 공식이 어떻게 만들어진다고 설명해 주셨을 거야. 이 설명을 내가 이해가 안 됐다. 그럼 그 부분 모르는 거예요. 거길 들어야 되는 거야. 그 다음 이 공식이 왜 나오는지를 알면 뭐 공식에 대입해서 그 다음 문제 푸는 것도 아무 문제 없지. 그러다가 이제 공식 대입해도 문제가 잘 안 되네. 뭐 이제 뭐 그런 문제가 있다던가 할 때 이제 그럴 때 선생님의 도움을 받는 거죠. 선생님의 도움은 그렇게 받는 거예요. 개념을 먼저 정리할 때 보고 그다음에 내가 문제를 풀어보고 문제를 푸는 게 잘 안 돼. 내가 개념도 공부 선생님 개념 이제 말해주신 걸 바탕으로 내가 개념을 다시 이제 확인을 해보겠지. 어떻게 어떻게 하셨구나. 이렇게 공식은 어떻게 어떻게 나오는구나. 이런 거 이제 확인을 해보고 공식을 이제 봤단 말이지. 내가 이렇게 나오는 걸 이해했단 말이지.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라고 이제 이해를 한 다음에 그걸 가지고 문제를 풀어보고 근데 잘 안 돼. 그럴 때 선생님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문제를 푸는지 이제 보고서는 도움을 받는 거죠. 그게 공부인 거지. 내가 맨날 인강이나 뭐 이런 걸 맨날 선생님 수업하는 거 들여다보고 있는다고 그게 공부는 아니에요. 그건 아는 척, 아는 척도 아니야. 그거는 뭐라고 해야 되지? 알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 거지. 그래서 공부를 더 안 하게. 내가 마치 뭔가 알고 있는 것 같다고 착각하게 만들어. 근데 사실 아무것도 모르는 거야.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